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의 발의를 요구하는 국회 국민동의 청원 서명자가 칠월 삼일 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야당이 말로만 주장해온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게 됐습니다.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과 국회 열린국회정보포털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요구하는 국민청원 동의자 수는 칠월 삼일 오전 열 시 반경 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일. 이것은 지난 유월 이십일 처음 탄핵 요구 청원이 올라온 지 십삼 일 만의 일입니다. 이에 대해 박찬대 민주당 원내대표는 칠월 삼일 열린 민주당 최고위원회의에서 혼을 내고 회초리를 들어도 윤석열 대통령은 요지부동, 마이동풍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주도 안 되는 짧은 기간에 백만 명이 탄핵 청원에 동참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박찬대 민주당 원내대표는 이어서 난파 직전인 국정이 제자리를 찾으려면 윤석열 대통령부터 달라져야 한다 고 주장했습니다. 정청래 민주당 최고위원도 이날 최고위원회의에서 국민청원 홈페이지가 한때 마비된 것에 대해 말했습니다. 그리고 접속이 원활했다면 국민동의 청원 서명자가 오백만을 넘어섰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과 관련해서 청문회를 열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강유정 민주당 원내대변인은 이날 국회 소통관에서 브리핑을 했습니다. 그리고 법제사법위원회의 청원심사소위와 전체회의를 통해 엄정히 심사하겠다. 필요하다면 청문회 등의 절차 역시 실시하겠다. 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청문회를 당장 추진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입장입니다. 강유정 원내대변인은 브리핑 뒤에 기자들과 만나 심사 과정에서 필요하다면 한다는 것이지 아직 당 차원의 대응은 없다. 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법사위 청원소위 일정도 아직은 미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